자, 순환소수 1.23땡을 분수로 나타내려고 한대. 그래서 이것을 x라고 일단 해요. 그러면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넣어라. 여기서 이 핵심이 뭐냐 하면 순환마디 있잖아요. 순환마디를 같게 맞춘 후 뺄 거야. 뺄 거야. 그래야 분수로 고쳐지지. 어? 그래야 분수로 고쳐진다. 자, 보세요. X를 1.23 땡이란 건 3, 3, 3 계속 나간다는 뜻이잖아요. 그러면 첫째, 보세요. 소수점을 순환마디 오른쪽까지 이동. 요거야. 그러니까 순환마디 오른쪽까지 이동하려면 이게 어디야? 두 칸 가야죠? 그렇죠? 그래서 여기다 100을 곱하는 거야, 처음에. 그래서 이게 100x는 요만큼 가니까, 이렇게 가니까 1, 2, 3.333 이렇게 되는 거야, 이제. 알아들었죠? 그 다음에 두 번째야, 이제. 소수점을 순환마디 왼쪽, 여기가 왼쪽까지 이동. 자, 여기 순환마디 왼쪽이면 여기 한 칸만 가면 되죠? 그러면 10만 곱해주면 돼, 양변에. 그래서 10x. 10을 곱해주면 12.3으로 나가는 거야, 그치? 12.333 이렇게 되는 거지. 요렇게 해서 빼야 돼. 그래야 이 순환마디가 사라지죠. 응? 순환되는 이 부분이 사라지는 거야. 그래야 분수로 고쳐지지. 이 부분이 사라져야. 그래서 여기서 빼보면 3에서 2 빼면 1, 2에서 1 빼면 1, 1 이렇게 되는 거예요, 여기가. 그리고 여기서 물어보는 건 이것 빼기 이거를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여기는 10이 들어가면 되는 거지. 이해가지? 그래서 핵심은 몇 x에서 몇 x 빼는 건가요? 라고 묻는 이거는요. 지금 여기 주어진 순환소수를 x로 보시고요. 여기 있던 소수점이 처음엔 순환마디 오른쪽까지 간 거, 그죠? 여기서 그 다음에 순환마디 왼쪽까지 간 거, 이만큼을 빼는 거야. 뺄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